아이고, 정자왕? 정자왕은 삼월 중순에 예정돼 있어요. 나 몇 등 할까? 얘들아, 나 몇 등 할 것 같니? 일 등은 현지형이야, 내가 봤을 때. 꼴등? 꼴등은 아, 이게 사실 꼴등이 좀 조심스러운데 꼴등? 그래도 꼴등은 담배 피는 사람 아닐까? 담배 피면 진짜 그 건강하지 않대, 정자가. 담배 피는 사람이 누구누구 있지? 룩삼 형, 혁준이 형, 스카 형. 셋 중 하나겠지? 하스 정자왕이 뭐예요? 아, 이게 정신자극이 아니라 진, 진짜 정자왕을 뽑는 건데, 이 일곱 명의 남자들이 비뇨기과에 가서 진짜 정자 추출을 해서 검사를 받습니다. 그래서 활동량과 몇 마리가 있는지 양을 검사를 받아서 누가 누가 가장 가장 건강한 정자를 가졌는지 이천십구 년 최고의 하스스톤 정자왕을 찾아라. 왜 하냐고요? 궁금하지 않아요? 아니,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정자가 건강한지 궁금하지 않습니까? 무정자증이면 어쩌려고요, 님들. 그래서 나 그래서 사실 검사하기 전 일주일 전부터 준비해 놓으려고. 이천십구 년 하스 정자왕이면 매년 하나요? 매년 해볼까도 생각 중이에요. 올해는 하스 정자왕이지만 내년에는 트위치 정자왕. 트위치에 있는 모든 남자 스트리머들 원하는 사람 다 불러서 왕 중에 왕. 일 등 하면 상품이요? 일 등 하면은 뭐 좋은 건가 근데? 일 등 하면? 아, 좋은 거겠지? 정자은행에 기증하기? 그 뭔 개소리. 출연료가, 출연료 얼마 없어. 다들 자비로 검사비 내고 하는 거임. 시미켄을 사, 어? 시미켄 섭외. <laughs> 시미켄님 섭외하면은 진짜 난리 날 텐데. 섭외할 수 없어. 돈으로 섭외 못해. 그냥 이런 걸 합니다, 나와주세요 부탁드렸을 때 이제 유튜브로 한국에서 진출하셨으니까 한국 팬들이 만나고 싶어요 라고 하면은 오실 수도 있는 거지 뭐. 당연히 뭐 안 오시겠지만.